도하하. 안녕하세요, 도하입니다. 오늘 할 것은 자기소개입니다. 유튜브 첫 영상을 뭘로 시작할까 하다가 자기소개 PPT를 간단하게 만들어봤어요. 그럼 발표 시작하겠습니다. 제 버추얼입니다. 제 이름은 이도하고요. 나이는 20대입니다. 종족은 흰 담비이고 족제비과입니다. 제 스토리는 서른에서 내려왔는데 모종의 이유로 인간이 되었고요. 인간이 된 이후로는 그 이전을 기억하지 못해요. 그래서 제 나이도 추측성 나이일 뿐입니다. 그래서 잘 보시면 이렇게 얼굴 왼쪽에 흰 담비 발자국도 있고요. 귀도 있고요. 이렇게 뒤에 꼬리도 숨겨져 있습니다. 다음은 제 방송 컨텐츠입니다. 다꾸, 게임, 브이로그, 기타 등등으로 이루어질 예정인데요. 다꾸는 이번에 처음 해보는 거라서 잘 하진 못하겠지만 너무 재밌어 보여가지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게임은 워낙 좋아해서 아마 게임도 진짜 자주 올리게 될 것 같아요. 롤이랑 피파 빼고는 거의 다 하는 것 같습니다. 롤은 배워보고 싶긴 한데 주변에서 워낙 하지 말라고 뜯어 말려가지고 언젠가 한번 배워보고 싶은 게임이긴 합니다. 브이로그는 제 평소 일상을 담아서 가끔 올리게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제가 방송하는 플랫폼들입니다. 유튜브는 지금 이 영상을 올리고 있는 우당탕탕 이도하입니다. 이름을 이렇게 지은 이유는 여러 콘텐츠를 올릴 예정이라서 그런 의미로 우당탕탕 이도하라고 지었고요. 치지직에서 생방도 가끔 할 것 같습니다. 인스타그램은 유튜브 쇼츠에 올라가는 영상이나 제가 한 다꾸들을 올리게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 첫 영상이라 간단하게 준비해왔고요. 첫 영상 봐주셔서 다들 감사합니다. 앞으로 열심히 해볼게요. 그럼 이만 토바바.